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비츠로넥스텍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우리 상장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이제 거의 여러분들 한 달 다 되어 갑니다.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신규 상장 종목 여러분들 가장 먼저 상장됐을 때 우리 뭐에 집중했어요? 우리 수급에 집중했죠. 재료든 뭐든 다 여러분들 다 그냥 뒷전이고, 신규 상장 종목들은 가장 중요했던 게 바로 이 수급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기준 삼아서 우리 비츠로넥스텍 신규 상장 첫날만 매매 거래 진행했죠. 그리고 쭉 밀렸다가 다시 한번 저점 잡고 잘 진입을 맞춰놓은 상황인데, 지금 우리 좀 물려 계신 주주분들의 입장에선요, 체크를 분명히 하셔야 될 게 있어요. 바로 뭐냐면 이 수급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긴 한데, 신규 종목들은 미확약 물량이란 물량이 있고요, 15일 확약 물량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그건요, 1개월짜리 확약 물량들이 이제 곧 풀릴 거거든요. 자, 일단은 미확약 물량하고 15일 물량들은 현재까지 잘 소화를 시켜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1개월 확약 물량까지만 만약에 잘만 소화를 시켜준다면 이제부터는 다시 한번 좀 고개를 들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자리까지 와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 1개월 확약 물량 다음엔 3개월짜리, 6개월짜리 남는데, 요건 여러분들 어느 정도 시간적인 여유가 있잖아요. 그죠? 자, 지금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건 이 1개월짜리 확약 물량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요, 뭐 재료든 모멘텀이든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트레이더의 관점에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비츠로넥스텍 어떤 방식으로 접근을 하셔야만 탈출을 하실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셔야만 우리가 수익 극대화를 하실 수 있는지, 이 매매와 관련된 전략에 포커스를 맞춰놓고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청료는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비츠로넥스텍 같은 경우 여러분들 15일 확약 물량하고 미확약 물량하고 1개월 확약 물량 정도만 체크를 해보시면 됩니다. 어차피 미확약 물량은요, 우리가 상장되고 나서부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지금 당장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겠고, 중요한 건 15일 확약 물량하고 이제 앞으로 나와줄 1개월짜리 확약 물량입니다. 15일 확약 물량은 시간이 지났는데도 왜 중요하냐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리고 이제 한 달짜리 확약 물량 37만 9천 주가 곧 풀릴 겁니다. 우리가 11월 21일 날 상장이 되었죠. 자, 그래서 한 달짜리 물량은요, 딱 한 달이 지났을 때부터 거래가 가능하거든요. 12월 21일부터 거래가 가능한데, 달력 보시면 이때가 여러분들 일요일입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 이 물량이 풀릴 거예요. 그러면 12월 22일 날 1개월짜리 확약 물량이 풀리는 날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때는 당장에 좀 매도 압력이 강해질 수 있다라는 것들은 요 정도는 여러분들께서 염두에 두셔야겠죠. 우선은 우리 신규 상장 첫날 같은 경우에 기관 쪽에서 여러분들 41만 주 매도가 나왔고요. 외국인들 측에서도 26만 8천 주 매도가 나왔습니다. 기타 법인에서도 13만 7천 주 매도가 나왔던 하루였어요. 자, 그리고 나서 쭉 올라와 보니까 가장 많은 매도세가 나왔던 때가 바로 이때였네요. 그죠?
기관들 물량들 보시면 됩니다. 82만 주가량 매도가 되었던 하루였는데, 자, 이때는 언제였냐면 우리 신규 상장되고 나서부터 15일짜리 확약 물량이 풀렸던 때였습니다. 자, 근데 물량 보시면 82만 주예요. 그런데 우리가 앞전에 보고 오셨듯 15일짜리 확약 물량 수량이 얼마였죠, 여러분들? 112만 주였거든요. 때문에 아직까지 대충 한 30만 주 정도의 물량은 나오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15일짜리 확약 물량 30만 주하고 이제 한 달짜리 물량 37만 9천 주가 풀릴 거기 때문에 약 68만 주 정도가 추가적인 매도세로 시장 밖으로 빠져나올 수 있겠구나 라는 것들은 여러분들 우리가 결론 도출 가능하시겠죠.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지금 당장은 이렇게 박스권 채널을 형성을 해가면서 매물들을 소화시켜주고 있는 과정이다만 아직까지 여러분들 60만 주 넘는 물량들이 추가적으로 매도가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언제가 12월 22일 날 이것에 맞춰서 여러분들 매도 전략 혹은 매매 전략들을 잘 수립을 해 두실 필요가 있겠죠. 제가 좀 평단가가 높습니다 하시는 분들은요, 해당 날짜 지나고 나서 바닥 구간 확인하고 그때 가서 물 타시는 거예요. 애매한 타점에서 막 그냥 여러분들 물 타시면 안 됩니다. 그냥 보유 수량만 늘어나고 덩치만 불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물을 탔을 때는 그만큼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확실한 바닥 구간 잡고 여러분들 물 타시면 되겠고요. 자, 저하고 저희 구독자님들 지금 우리 비츠로넥스텍 평균 단가가 얼마예요? 9,450원이잖아요. 자, 현재 5.57% 정도 수익 구간이긴 하다만 우리가 목표했던 목표가까지 오지는 않았어도 우리가 과감하게 팔고 나올 때는 팔고 나와야 됩니다. 따라서 아직까지 타점 신청 못하신 분들 계시면요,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두시고 화면 상단 나와있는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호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구독자인 것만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제가 우리 비츠로넥스텍 매매 진행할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타점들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타점들 넣어드리는 이유가 뭐였죠, 여러분들? 저는 유튜브 채널을 키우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구독 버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다면 감사한 마음을 담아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매 진행하는 타점들 이렇게 공유를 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요. 감사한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당연히 이 타점 여러분들 100% 무료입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 돈 받아서 뭐 하겠습니까? 저는 어차피 전업 트레이더이자 유튜버이기 때문에 어련히 저 알아서 종목들 매매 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돈 주실 필요 없어요. 오로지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타점이 필요하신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남아있는 저 개인 번호로 구독자 인증만 한 번씩만 진행해 주시고요. 뭐 쓸데없이 뭐 VIP 리딩방 가입 권유라든지 멤버십 가입 권유라든지 이런 것들 일절 권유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돈 필요 없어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주변에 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우리 비츠로넥스텍 같은 경우에는 11월 21일 날 상장됐을 때 장시작 1분 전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일괄적으로 매수가 11,500원 걸어드렸고요. 우리 언제 팔고 나왔어요? 당일 9시 21분에 매도가 2만원 걸고 팔고 나왔잖아요. 그죠? 딱 22분 걸렸네요. 우리 73% 수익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요런 방식으로 타점들 공유가 나가니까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편안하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화면상에 나와 있는 저 개인 번호로 구독자 인증만 깔끔하게 한 번씩만 진행해 주시고요. 자, 우리 비츠로넥스텍 어쨌든 12월 22일까지는 살짝 시간이 조금은 남아 있습니다. 그죠? 자, 그렇다고 허송세월 이 시간을 우리가 보낼 필요는 없어요. 앞으로 그 다음 종목에 대한 대비를 여러분들 미리미리 해 두셔야겠죠. 우리가 평생토록 비츠로넥스텍만 매매할 건 아니기 때문에. 자, 최근에 금리 인하 결정이 되었습니다. 이로써 시장의 새로운 유동성들이 공급이 될 거예요. 자, 요렇게 됐을 때 우리 시장은요, 필연적으로 다시 한번 우리 장세를 주도하는 테마가 형성됩니다. 그 다음 이 테마 안에서도 주도 종목들이 마구마구 형성이 될 건데, 요런 종목들만 우리가 미리미리 잘만 선점할 수 있다면 이 순환매 사이클링 이용하시면서 진짜 많은 기회를 잡아가실 수 있겠죠. 자, 제가 요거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루하고 따분하게 이렇게 그냥 말로써 풀어 설명드리는 게 아니라 제 매매 일지를 공개를 할 겁니다. 제가 지난번 장세 순환매 사이클링에서 어떤 방식으로 종목들을 공략을 했는지 제 매수 타점하고 매도 타점들을 전부 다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이때마다 타점들 공유가 나간다 라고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직까지 구독 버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못 누르셨다면 지금 타이밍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매매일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 순환매 사이클을 이용을 하기 위해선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 그리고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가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 이렇게 저점을 잡고 잘 진입을 했다라고 하시더라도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에서 정리를 하지 못한다면 요쪽 구간에선 쓸데없는 기회비용을 우리가 지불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사이클링 내부에서도 우리가 잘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고 또 잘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고 또 진입하고 팔고 나오고, 자, 이러는데 보통 일주일 내지 2주 정도의 단기 스윙적인 관점의 템포가 가장 잘 맞아 떨어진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백마디 이론적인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제가 실제로 매매를 진행했던 제 실전 매매 일지를 같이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은요, CP시스템이라는 종목이고요. 우리가 앞전에 보고 오셨다시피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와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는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점을 잡고 잘 진입을 하시더라도 이쪽 고점 근처에서 우리가 팔고 나오지 못했다면 이쪽 구간대 쓸데없는 기회비용을 내셨겠죠. 자, 마찬가지로 잘 진입을 하고요. 팔고 나오시고 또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시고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시는데 이 호흡이 대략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의 호흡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다음 보실 종목은 한라캐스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상장되고 나서 바닥 잘 다져주고 나서 여러분들 이때 당시 로봇 테마에 많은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던 때였어요. 자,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 팔아야 되는 구간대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런 구간에서 저점을 잘 잡고 진입을 맞춰놓고 여러분들 팔고 나온 다음에 다시 재진입, 팔고 나오시고 다시 진입한 다음에 또 팔고 나오시고, 11월 달 들어오면서 보호의 수혜제 물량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다 소화가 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자, 그러다가 바닥 다져주고 나서 다시 재진입 맞췄죠. 다음은 ABL바이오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팔아야 되는 구간대하고 사야 되는 구간대가 명확하게 정해져 있는 종목이죠. 얘 같은 경우는 이쪽 구간대 매매를 잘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다시 마지막 여러분들 재진입을 했어요. 근데 반등 나오지 않았죠. 여기에서 다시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했고요. 여기서 물량들 한번 좀 정리를 하고 나서 여기서 재차 진입했는데, 자, 여러분들 대박 재료가 나왔습니다. 그죠? 조단위 규모의 계약을 당장 체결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시세를 즐기고 있는 구간이고요. 순환매 장세는 여러분들 명확한 패턴이라는 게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런 패턴을 잘만 이해를 하시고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이용만 할 줄 아신다면 정말로 이 순환매 장세에서 많은 기회들을 잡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려도 저는 항상 타점이 어려운 것 같아요 라는 구독자님들 계시면요, 편안하게 구독자 인증을 통해서 타점 신청 주시면 되고요. 아직까지 구독 버튼, 영상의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잊지 말고 한 번씩 꼭 눌러주신 다음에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한텐 제가 직접 종목군 매매 진행하는 것들, 종목 진입할 땐 종목명하고 매수 타점, 팔고 나올 땐 종목명하고 매도 타점들, 이렇게 타점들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생업이 바쁘셔서 차트를 잘 못 보시는 분들, 혹은 아무리 타점과 관련해 설명을 드려도 저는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편안하게 먼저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 다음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8236-8354번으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유튜브 보시다가 갑자기 문자 보내시는 게 저는 좀 번거로워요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아래쪽에 여러분들 고정 댓글을 제가 하나 걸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을 건데요. 모바일 전용으로 실시간 대응 타점 신청하시는 링크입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 문자 메시지 창이 딱 알아서 나올 거고 제 번호가 이미 입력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아래쪽 보시면 문의 내용 땡땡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우리 여러분들 뭐 각각의 니즈 맞게끔 구독이면 구독, 아니면 소통방 참여를 희망하신다면 참여 이렇게 적어주신 다음에 전송하기 버튼 누르시면 원클릭으로 해결되시니까 이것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떤 방식으로든 구독자인 것만 인증만 여러분들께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